오늘은 혈루증 여인이 받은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인물이 등장합니다. 한 명은 자신의 딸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은 관리이고, 또 한 명은 자신의 혈루증을 치료받기 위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여인입니다. 우선 본문 십팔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어떤 관리가 예수님에게 와서 죽은 자신의 딸을 살려달라고 간청하는 내용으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이 관리의 간청을 듣고 그의 딸을 살려주기 위해 그의 집으로 향합니다. 그런데 이 관리의 집으로 가는 그 길 가운데 한 여인이 예수님의 겉옷을 만지는 일이 일어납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 여인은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이라는 병으로 고통을 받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당시 예수님의 인기가 워낙 높았기 때문에 예수님 주변에는 항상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그분의 가르침을 듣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주변으로 모여들었고, 그로 인해 예수님을 포함하여 여러 사람들의 몸이 서로 밀쳐지고 부딪히는 일은 다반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옷에 누군가 의도적으로 손을 대었다는 것을 알기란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누가 예수님의 옷에 의도적으로 손을 대었는지 알고 계셨고 가던 길을 멈추어 그 여인을 부르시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배울 본문의 내용은 이처럼 한 관리의 딸을 살려주기 위하여 길을 가던 도중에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댄 한 여인, 혈루증으로 고통받았던 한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결과적으로 이 여인은 자신의 병을 고침받게 되었고 예수님에게 구원을 받았다는 선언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위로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혈루증의 여인이 예수님께 받은 은혜는 과연 어떠한 은혜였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여인은 병고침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본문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열두 해 동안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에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혈루증은 피가 멈추지 않고 계속 흐르는 병으로서 여성의 자궁이나 음부에서 계속 피가 나오는 병입니다.
헌혈을 하면 의학적으로 사람에게 무리가 가지 않은 범위 내에서 혈액을 뽑지만 사람에 따라 하루 이틀 정도 피곤을 경험합니다. 몸이 민감한 사람은 어지러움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인은 십이 년이란 긴 시간 동안 몸에서 피가 나오는 그러한 병으로 인해 큰 고통을 겪었습니다. 이 병으로 인해 이 여인이 겪은 고통은 여러 종류가 있었을 것입니다. 우선적으로 몸에서 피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몸의 건강 상태가 좋지 못했을 것입니다. 빈혈을 크게 앓고 있는 사람의 얼굴에 핏기가 없고 어지러움을 잘 겪는 것 같이 혈루증의 여인은 아마 만성적인 빈혈에 시달렸을 것이고 좋지 못한 건강으로 인해 일상생활이 힘들었을 것입니다. 또한 그 당시 유대민족은 혈루증을 부정한 병으로 여겼고 이 병에 걸린 사람이 만진 모든 물건 역시 부정하게 된다고 믿었습니다. 물건이 이 병에 걸린 사람의 몸과 접촉하게 되면 물로 깨끗이 씻어야 했고 사람이 접촉하게 되면 중요한 종교 의식과 행사에 일정 기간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이 병에 걸린 사람을 멀리했고 부정한 사람이라는 사회적 낙인을 찍어 그 사람을 아예 상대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혈루증을 앓은 여인은 육체적 힘듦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차별과 따가운 시선으로 마음의 큰 상처와 아픔을 겪어야만 했을 것입니다. 또한 동일한 내용이 마가복음 오 장에 나와 있는데 여기서 보면 이 혈루증을 고치기 위해서 많은 의원들을 찾아다니며 자신의 전 재산을 다 탕진하기까지 노력했지만 아무런 소용도 없었고 오히려 병이 더 악화되었다고 소개되어 있습니다. 몸과 마음이 모두 크게 지쳐있는 상황, 거기에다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도 함께 겪으며 삶에 대한 모든 소망을 잃어버리고 있었던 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이 여인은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됩니다. 예수님이 병든 자들을 고쳐주시고 기적과 이적을 베푸신다는 소식을 듣게 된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듣고 이 혈루증의 여인은 힘든 몸을 이끌고 예수님을 찾아갔습니다. 그 당시 예수님은 인기가 많았기 때문에 언제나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었습니다. 건강이 좋지 못해 체력적으로 힘이 든 이 여인이 이 많은 인파의 사람을 해치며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더욱이 피를 흘리는 병에 걸려 부정한 여인이라는 낙인이 찍혔기 때문에 사람과 접촉을 하면 안 되었습니다. 만약 자신의 부정한 병을 숨기고 함부로 돌아다니다가 그것이 사람들에게 발각되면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는 그러한 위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이 모든 장애물을 이겨내고 오직 예수님께 소망을 두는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본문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여기서 보면 이 여인은 예수님께 직접 나아가 자신의 병을 고쳐달라고 간구하지 않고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지기를 바랬습니다. 아마 자신의 부정한 병으로 말미암아 함부로 예수님께 말을 걸 수 없다고 여겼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비록 예수님께 직접 간구할 수는 없지만 예수님이 자신의 구원자임을 믿고 있었습니다. 이 혈루증에 걸린 여인이 예수님의 겉옷을 만지려고 한 것은 그분의 겉옷 자체가 치료의 능력이 있다고 믿어서가 아니라 예수님 그분 자체가 지금의 고통 중에 있는 자신을 구원해 줄 수 있고 치료해 줄 수 있는 분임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혈루증이라는 부정한 병에 걸린 자신이 예수님 앞에 나아가 감히 말을 걸 수 없었기 때문에 자신의 처지에서 그녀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 예수님의 겉옷을 만지는 것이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겉옷자락을 만진 행위는 예수님만이 자신을 치료해 주시고 구원해 줄 수 있는 유일한 소망이고 그분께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으로 은혜를 구한다는 신앙 고백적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이고 구원자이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이 여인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 포기하지 않고 마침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본문 이십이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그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님은 이 여인이 그분의 옷자락을 만졌다는 사실을 아셨습니다. 만진 것 자체가 그녀가 치료받게 되는 원인이 된 것이 아닙니다. 만약 예수님이 그녀를 치료해 줄 마음이 없었다면 그녀가 아무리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더라도 치료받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전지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 혈루증 여인이 그분에게 오실 것을 알고 계셨고 그녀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예수님을 간절히 찾고 소망하는 모든 마음의 동기와 믿음에 대해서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순간 그녀에게 치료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부정한 병으로 인해 감히 예수님께 말을 걸지 못했던 이 여인을 향해 예수님은 구원을 선언하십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선언하신 구원은 일차적으로 그동안 고통받았던 혈루증의 병에서 나음 받게 되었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녀가 혈루증이라는 매우 힘들고 고통스러운 병에 걸려 인생을 절망하고 삶을 포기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모든 소망을 둔 것을 기쁘게 보셨습니다. 건강도 재산도 모두 잃어버린 그녀였습니다. 사람과의 친밀한 교제와 관계도 갖지 못하며 외롭게 생활했던 그녀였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가장 최악의 상황, 가장 큰 절망과 낙심의 상황을 경험한 그녀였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오직 예수님께만 소망이 있다는 믿음이 있었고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간절히 찾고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그녀는 예수님에게 구원을 받았다는 선언을 듣게 되었고 가장 큰 고통의 근원이었던 혈루병을 치료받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여인의 혈루병을 고쳐주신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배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분을 간절히 찾는 사람들, 예수님께만 소망을 두는 사람들을 기쁘게 여기시고 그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분께 나오는 사람들, 예수님만을 간절히 찾고 갈망하는 자들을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그들의 인생과 운명을 영원히 책임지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을 간절히 바라고 그분께 모든 소망을 두었던 혈루증의 여인처럼 우리 역시 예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그분께만 우리의 모든 소망을 두는 인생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여인은 구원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본문 이십이 절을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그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여기서 예수님이 선언하신 구원은 제일 먼저 그녀가 고통받았던 혈루병에 대한 치료의 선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발 더 나아가 예수님의 구원의 선언은 그녀의 영혼에 대한 구원을 나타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녀를 향해 딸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즉 이 여인은 이제 하나님의 딸이라는 새로운 신분을 부여받게 된 것입니다. 이는 혈루병이라는 육신의 병을 고침받는 것을 넘어 그녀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듭남의 역사, 그녀의 영혼이 구원의 은혜를 입게 되었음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녀는 혈루증이라는 매우 힘들고 고통스러운 병에 걸려 건강도 잃어버리고 가지고 있던 모든 재산도 다 탕진한 상태였습니다.
거기다가 혈루병이 부정한 병이라는 그 당시 사람들의 인식으로 인해 그녀는 사람들에게 아무런 위로도 받지 못하고 오히려 따가운 시선을 받고 살았을 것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이러한 불행한 인생을 한탄하며 자포자기하는 인생을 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을 원망하며 인생을 부정적으로 살아갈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자포자기하는 인생을 살지 않았고 하나님과 사람을 원망하는 삶도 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불행해 보이는 자신의 인생 때문에 예수님을 더욱 갈망했고 그분께 모든 소망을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녀의 믿음을 예수님은 기쁘게 보셨습니다. 예수님은 부정한 여인이 예수님의 옷을 만진 것에 대해서 불쾌하게 여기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녀의 믿음을 인정해 주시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이 여인은 십이 년 동안 혈루병으로 인해 큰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과 절망이 그녀로 하여금 오직 예수님께만 소망을 둘 수 있는 자리로 이끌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세상을 살면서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을 겪습니다. 건강의 문제, 물질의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밤을 지새우며 많은 눈물과 한숨이 나올 수밖에 없는 고통의 문제들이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분명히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아픔과 상처들이 있습니다. 오늘 등장한 혈루증의 여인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복음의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요 나의 소망이 되신다는 사실, 예수님만이 나의 모든 인생의 문제를 맡길 수 있는 분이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마음속에 그 예수님을 간절히 찾게 되는 믿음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인생의 여러 고난들의 문제들은 분명 우리에게 큰 고통을 줍니다. 고난의 문제는 환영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환영할 수 없는 그 고통의 문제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더욱 간절히 소망하고 찾게 되는 기회가 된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축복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인생의 기쁨과 낙이 없고 소망도 없었습니다. 그저 죽지 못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그러한 괴로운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이 세상에서 아무런 소망을 찾지 못했던 우리들이 세상에서 여러 가지 상처와 아픔을 겪고 여러 가지 큰 인생의 고난의 문제들로 인해 고통스러워하며 절망과 낙심을 경험한 우리들이 예수님께 나아가게 되면 예수님은 우리를 정죄하거나 무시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주십니다. 내가 너를 알고 있다. 내가 너의 아픔과 고통, 절망과 낙심을 다 알고 있다. 나에게 와라. 나를 믿어라. 내가 너의 구원자, 너의 모든 소망의 근원이 되어주겠다. 이렇게 우리에게 다가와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그리고 한 발 더 나아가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라는 새로운 신분을 부여해 주십니다. 이 땅에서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 힘들고 괴로워하는 우리들에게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저 하늘에서의 삶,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한 소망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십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던 혈루증의 여인이 받은 은혜이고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께 나아갈 때 받을 수 있는 구원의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심으로 우리의 인생과 영원한 운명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여인은 안식과 평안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위에서 언급했듯이 부정한 여인이 다른 사람의 몸을 만진다는 것은 그 당시 유대사회에서 큰 잘못이었습니다. 혈루증을 앓고 있는 사람이 만진 모든 물건은 부정한 물건이 되고 사람 역시 이 병을 앓는 사람과 접촉하게 되면 부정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혈루증을 앓는 사람 때문에 부정함을 입게 된 물건은 물에 깨끗이 씻겨져야 했고 어떠한 물건은 깨트려 버리거나 불에 태워야 했습니다. 그만큼 재산상의 손해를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 편에서는 부정한 사람과 접촉하게 되면 목욕을 해야 했고 옷도 다시 빨아야 했습니다. 또한 일정 기간 중요한 종교의식과 활동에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원칙적으로는 율법에 정해진 대로 부정을 정하게 하는 의식까지도 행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사람들은 이 혈루병에 걸린 사람과 거리를 두며 멀리했습니다. 또한 그 당시 유대민족은 종교적인 의식이 강했기 때문에 부정을 상징하는 혈루병에 걸리게 된 이유에 대해서 개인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기 때문이고 그래서 저주받아 그 병에 걸린 것으로 여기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사람들은 이 혈루병에 걸린 여인을 정죄하는 마음을 가졌고 사람 취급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러한 당시 시대적 상황 속에서 혈루병에 걸린 한 여인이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둘러싸고 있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나아갔던 것은 대단한 용기였습니다. 부정한 여인이 사람의 옷에 손을 대는 것, 이것은 대단히 큰 결례이고 잘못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녀의 그런 행동을 나무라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녀의 믿음적인 행동을 칭찬해 주셨습니다.
이십이 절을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여기서 보니까 딸아 안심하라, 너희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향한 그녀의 마음과 믿음을 칭찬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십이 년 동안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을 받으며 많이 자존감이 낮아진 상태였을 것입니다. 사람의 칭찬과 위로가 목말랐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녀의 모든 과거를 아시고 그녀의 마음을 다 아셨기에 예수님을 향했던 그녀의 믿음과 소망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직접 인정해 주시고 칭찬해 주심으로 그녀의 육체적 고통만이 아니라 마음의 상처까지도 치료해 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녀를 부정하게 여기고 저주받았다고 여겼는데 예수님은 그녀를 향해 딸이라고 말해 주셨고 그녀의 믿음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칭찬해 주셨습니다. 여인이 바랬던 것은 그저 자신의 육체적 병이 나음 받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녀의 육체적 회복만이 아니라 마음의 병까지도 낫게 해주시는 은혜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예수님을 간절히 찾고 그분께 소망을 두는 사람에게 가장 좋은 모든 것을 선물로 주십니다. 우리는 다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하고 있었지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까지도 선물로 허락하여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고 우리에게 가장 합당하고 좋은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혈루병의 여인에게 이러한 은혜를 허락하신 예수님이 우리가 믿고 섬기는 예수님이심을 믿고 우리 역시 우리의 모든 소망을 그분께 두는 삶, 그분만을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요 주인으로 모시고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것이 세상에서 가장 큰 축복이며 이 예수님은 충분히 우리의 모든 인생과 운명을 의탁해도 좋으실 분, 우리가 충분히 믿고 신뢰할 수 있는 분이심을 받아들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내가 인생의 주인이요, 내 인생은 내가 내 자유대로 내 멋대로 살아야 행복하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들 자신이 구원의 은혜가 필요한 존재라는 사실을, 죄라는 병에 걸려 자기 자신이 고통받고 있고 나중에는 영원한 멸망의 자리에 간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한 혈루증 여인은 자신이 걸린 불치병으로 인해 자신이 저주받은 인생을 살고 있고 세상이나 자기 주변의 사람들에게 구원을 기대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처한 절망적인 상황으로 인해 자기 스스로가 자기 인생과 운명을 책임지거나 새롭게 변화시킬 수 없다는 사실을 아주 절실히 깨달은 것입니다. 건강한 육신의 몸을 가지고 있고 많은 재산과 물질을 소유하고 있지만 자신의 죄인된 상태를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세상에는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상에서 성공적인 삶을 살면서 예수님을 찾지 않는 사람들보다 오히려 육체적 연약함, 물질의 어려움, 여러 가지 인생의 고통의 문제들로 인해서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께만 소망을 두기로 간절히 바라는 사람들이 더욱 복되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혈루증에 걸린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행위는 그녀가 예수님께만 소망을 두고 있고 그분만이 자신의 유일한 구원자라는 사실을 믿는다는 신앙 고백적 의미가 담겨있는 행위였습니다. 예수님의 옷자락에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옷자락의 주인이신 예수님, 그분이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그녀는 알았고 믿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혈루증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것은 자신에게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가 필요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예수님께 간절히 은혜를 구하는 행위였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이 혈루증의 여인처럼 예수님에 대한 신뢰와 확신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분이 나의 구원자다, 나의 유일한 소망이시다. 예수님은 그분을 간절히 찾고 은혜를 구하는 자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신다. 이러한 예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예수님을 간절히 찾고 그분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의 기준으로 보면 모두 혈루증의 여인처럼 부정한 사람들이요 죄인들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모든 부정보다 죄보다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가 더 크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허다한 죄와 허물을 덮어주시고 용서해 주실 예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을 의지하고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실 수 있고 우리의 영원한 죄의 저주와 형벌에서 우리를 건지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한 발 더 나아가 나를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거듭나게 해줄 수, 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연약하고 부족해도, 아무리 부정하고 더러워도 예수님은 그분을 간절히 찾고 그분께 소망을 두는 자를 거절하거나 외면하지 않으시고 모두 받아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모든 죄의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과거를 아시고 우리가 살아온 모든 인생의 여정들을 다 알고 계십니다. 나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한숨과 눈물, 상처와 아픔을 다 알고 계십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우리를 다 이해해 줄 수 없고 다 품어줄 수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위로해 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가능하십니다. 이 모든 것을 다 품어주시고 받아주실 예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뢰고 맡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분을 간절히 찾고 그분께 모든 소망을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할 때 오늘 혈루증의 여인에게 큰 은혜를 베푸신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이 혈루증의 여인이 가졌던 예수님을 향한 믿음과 소망이 부끄럽지 않도록 예수님이 은혜의 역사를 허락하셨던 것처럼 우리 역시 예수님께 우리의 모든 소망을 두고 그분을 간절히 찾고 의지하면 그에 합당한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 우리의 모든 믿음과 소망을 두고 그분이 주시는 은혜를 간절히 구하고 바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